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수많은 CEO들의 하루하루를 관찰하며 발견한 리더십의 본질과 성공적인 습관에 대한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 맥킨지의 보고서는 세계 곳곳의 CEO 100여 명이 공유한 실제 루틴과 사례를 통해 리더들이 어떻게 집중력을 유지하고 조직을 움직이며 스스로를 단련하는지를 보여줍니다. 이들의 비결은 특별한 기술보다 작지만 반복되는 행동, 즉 매일 실천되는 습관 속에 숨어 있었습니다. 1. 방향 설정. 대부분의 CEO는 자신의 비전을 한 장짜리 문서로 요약해 조직 구성원 누구나 이해하고 기억할 수 있도록 합니다. 우선순위를 5가지 이하로 정리해 매일 의사결정의 기준으로 삼고 회의 시작 전에는 반드시 핵심 가치나 전략 목표를 리마인드하는 습관도 반복합니다. 넷플릭스의 카오스 몽키에서 영감을 받은 DBS은행 CEO는 회의 중 래쿤 이모티콘을 띄워 우리가 간과하고 있는 건 무엇인가라는 질문을 던졌습니다. 기억에 남는 작은 장치 하나가 의사결정의 질을 높이는 계기가 되었던 것입니다. 2. 조직 정렬. 비전이 조직 전체에 스며들려면 진심이 담긴 행동이 필요합니다. 지멘스 전 CEO는 의료기기를 통해 생명을 구한 실제 환자를 회의에 초대해 그녀를 살린 엔지니어와 생산자들의 이름을 직접 불렀습니다. 이것이 조직의 정체성을 되살리는 계기가 되었죠. 다른 CEO는 매번 지사 방문 시 10명씩 만나 이야기를 나누는 미트10, 신입사원, 고성과자와의 조찬 무작위 대화 등 전사 커뮤니케이션에 몸소 뛰어드는 행동을 일상화합니다. 조직 설계 면에서는 회의마다 명확한 담당자와 실행 항목을 정리하고 책임과 권한을 위임하면서도 정기적으로 피드백을 주고받는 문화를 만들어갑니다. 3. 리더를 통한 실행. CEO는 자신이 아니라 팀을 스타로 만드는 사람입니다. 고성과 팀에게는 전폭적인 자율권을, 저성과 팀에게는 가이드와 보호장치를 제공합니다. 외부 컨퍼런스에 임원을 대신 보내 프로필을 쌓게 하거나 역할을 바꾸는 순환 인사를 통해 서로의 시야를 넓히기도 하죠. CEO 자신이 가장 주목받지만 공을 팀과 공유하고 성공의 순간을 집단의 축제로 만드는 것도 중요한 습관입니다. 4. 운영 리듬 관리. 조직의 분위기와 리듬은 CEO의 루틴에 따라 결정됩니다. 예를 들어 퇴근 직전 사무실을 돌며 남아있는 직원과 인사했던 CEO는 몇 달 만에 사무실의 퇴근 풍경을 완전히 바꾸었습니다. 또한 CEO는 회사 곳곳을 불시에 방문하거나 현장과 매장을 돌며 현장의 리듬이 조직의 가치에 맞게 유지되는지 직접 점검합니다. 5. 이사회와의 협업. CEO는 이사회 의장과의 신뢰 구축을 가장 중요하게 여깁니다. 일주일에 한두 번은 전화를 하거나 개별 이사와의 저녁을 정례화하는 CEO도 있습니다. 핵심은 이사회와 경영진이 같은 목표를 공유하도록 돕는 것. 실제 전략 테마를 함께 실무로 풀어보게 하거나 항공사 CEO처럼 이사회 회의를 수리소, 훈련센터 등 현장에서 개최하기도 합니다. 회의 전 자료는 5일 전 공유, 회의 시간 절반은 전략 토론, 비공식 대화 채널 마련 등도 생산적인 이사회 운영의 기술입니다. 6. 이해관계자와의 연결. CEO는 외부 이해관계자와 소통하는 가장 강력한 브랜드이자 메신저입니다. 어떤 CEO는 매달 콜센터 근무를 하며 고객 불만을 직접 듣고, 어떤 이는 규제기관 자문위원으로 활동하거나 투자자와 주간 통화를 정례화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왜? 우리는 이 이해관계자에게 왜 중요한가를 묻고 그들의 관점에서 사고함으로써 공감의 교집합을 만들어갑니다. 7. 자기관리. CEO는 하루를 작은 습관으로 설계합니다. 자연 속 산책, 명상, 음악과 춤, 퍼즐, 저널 쓰기, 운동, 1시간 뉴스 읽기 등 스스로를 조율하는 루틴은 각양각색입니다. 출근 전 나만의 시간 만들기, 회의 전 30초 깊은 호흡, 하루 15,000보 걷기, 자기 전 하루 리뷰하기, 집에 가기 전 10분 걷기 등 감정과 사고를 분리하고 회복력을 키우는 방식은 그들의 일상이 되어 있습니다. 특히 많은 CEO는 자신만의 멘토 그룹을 갖고 정기적인 reflection과 목표 점검을 통해 나를 잊지 않는 리더십을 실천합니다. 리더십의 비밀은 멋진 말보다 반복되는 행동에 있습니다. 대단한 일이 아니라 매일 하는 일이 결국 그 사람을 만듭니다. 자신의 시간과 에너지를 어떻게 쓰는가, 사람에게 어떻게 다가가고 어떤 가치를 놓치지 않는가. 이 모든 선택은 조용히 조직의 문화를 만들고 성과를 이끌며 신뢰를 쌓습니다. 당신의 루틴은 어떤 문화를 만들고 있나요? 오늘 하루 작은 습관 하나부터 바꿔보는 건 어떨까요? 감사합니다.